최근 경남 거창에 새로운 문학관이 하나 문을 열었는데요. 근데 분위기가 마냥 축하만 할 상황은 아니라고 합니다. 이 건물을 짓기까지 오랜 갈등이 있었거든요. 과연 이 문학관, 거창의 보물이 될 수 있을까요? 아니면 골치 아픈 함정이 될까요? 오늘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바로 이겁니다. 이 질문이 모든 걸 말해주죠. 이 문학관이 과연 지역 주민들의 자랑거리가 될 것인가? 아니면 세금 먹는 하마라는 오명을 쓰게 될 것인가? 지금 딱 그 갈림길에 서 있는 겁니다. 세금 먹는 하마라니 표현이 정말 귀에 팍팍 꽂히지 않나요?
네, 맞아요. 짓는 과정에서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요. 바로 지금부터라는 겁니다. 일단 문은 열렸고요. 이제 이 공간을 어떻게 운영하고 채워나갈 것이냐. 이게 진짜 중요한 새로운 숙제로 떠오른 거죠.
자, 문은 열렸습니다. 그럼 이제부터 뭘 해야 할까요? 이 문학관의 미래를 열기 위한 첫 번째 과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지역 전문가들은요, 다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이제 와서 옛날 얘기 해봐야 소용없다. 감정 싸움은 그만하자. 어떻게 하면 우리 거창군에 가장 이득이 될까? 이 현실적인 고민을 해야 한다. 바로 이겁니다.
여기서 실사구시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되게 중요해요. 뭐 어려운 말이 아니고요. 쉽게 말해서 뜬구름 잡는 소리 그만하고 그래서 우리한테 진짜 남는 게 뭔데? 이걸 따져보자는 거죠. 문학관의 성공을 위해서 지금 가장 필요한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럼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까요? 첫 번째 해법이 나옵니다. 바로 문학관이 이미 손에 쥐고 있는 아주 강력한 카드, 킬러 컨텐츠를 제대로 쓰는 겁니다. 와, 이 라인업 좀 보세요. 보통 문학관이 아니에요. 일단 이름만 대면 다 아는 신달자 시인이 있죠. 거의 뭐 문학계의 셀럽이잖아요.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. 한국 시의 거장, 박목월 시인의 정말 희귀한 편지랑 유품까지 있다는 거예요. 이건 진짜 어디 가서도 못 보는 거거든요. 이런 것들이 바로 사람들을 저 멀리서도 여기까지 오게 만드는 말 그대로 킬러 컨텐츠인 거죠.
그러니까요. 핵심은 이거예요. 이건 그냥 거창에 있는 작은 문학관이 아니라는 겁니다. 잘만 하면요, 우리나라 문학 역사에 중요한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그런 공간이 될 잠재력이 충분하다는 거죠.
자, 근데 킬러 컨텐츠 하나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두 번째 전략이 필요합니다. 문학관 혼자만 두는 게 아니라 주변이랑 쫙 연결해서 시너지를 내는 거죠. 이름하여 문화관광 삼각벨트 구상입니다.
자, 여러분이 관광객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먼저 거창 창포원이라는 아주 예쁜 생태공원에서 기분 좋게 시작을 합니다. 그 다음엔 바로 옆에 있는 신달자 문학관에 가서 시의 세계에 푹 빠져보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곧 생길 미술관에서 예술작품까지 감상하면서 하루를 멋지게 마무리하는 거죠. 어때요? 정말 괜찮은 코스 아닌가요?
이런 코스를 만드는 진짜 목표는요, 사람들이 거창을 그냥 휙 스쳐 지나가는 곳이 아니게 만드는 거예요. 아, 여기는 하루 묵으면서 천천히 둘러봐야겠다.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. 이른바 체류형 관광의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큰 그림입니다. 자, 이렇게 멋진 계획들이 있는데 사실 이것만으로는 안 됩니다. 아주 중요하고 현실적인 문제가 남았거든요. 세 번째 과제는 바로 기본기, 기초 체력을 튼튼하게 다지는 겁니다. 아, 이 주차 문제 정말 현실적인 문제죠. 표를 보시면 바로 아시겠지만 지금 상황이 정말 열악해요. 공간이 좁아서 단체 손님은 아예 받을 수도 없고요. 대형 관광버스 같은 건 뭐 들어올 생각도 못하는 거죠. 이걸 해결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컨텐츠가 있어도 소용이 없습니다. 당장 넓은 주차장부터 확보해야 해요. 네, 맞습니다. 주차 공간 넓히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. 또 방문객들이 안심하고 즐길 수 있도록 씨씨티비 같은 보안 시설도 당연히 강화해야 합니다. 결국 이런 사소해 보이는 기본이 갖춰져야 사람들이 아, 여기는 참 편안하고 안전한 곳이구나 하고 다시 찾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?
자, 지금까지 여러 가지 과제와 해법들을 살펴봤는데요. 이걸 다 종합해서 이 문학관이 어떻게 하면 정말 거창의 보물로 거듭날 수 있을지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.
기사에서는요, 바로 지금이 골든타임이라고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. 아시죠? 골든타임. 한번 놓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정말 결정적인 시간이라는 뜻입니다. 결국 이겁니다. 군청이든 의회든 우리 시민들이든 이제는 다 같이 힘을 모아야 한다는 거예요. 그동안의 갈등은 이제 훌훌 털어버리고 이 문학관을 우리 거창의 문화적인 자부심으로 또 지역 경제를 살리는 진짜 엔진으로 만들어가야 한다는 아주 절실한 외침인 거죠.
자, 어떻게 해야 할지 길은 명확하게 나왔습니다. 킬러 컨텐츠를 살리고 주변 관광지랑 묶고 주차장 같은 기본 시설을 갖추고 방법은 다 알아요. 근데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게 아닐까요? 과연 우리 지역사회가 이 황금 같은 기회를 잡기 위해 하나로 똘똘 뭉칠 수 있을까? 바로 이 질문에 이 문학관에 그리고 거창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.